이제 난 어떻게 해야 돼? 손해보더라도 무조건 싸게 팔까? 아이고, 이 돈 저 돈 다 끌어모아서 아이 내 집 하나 장만했는데 금리는 오르고 집값은 떨어지고 아이 집 내놔도 집 보러 온 사람 하나 없고 내 집값 어디로 가는 거야 도대체? 안 되겠다. 진이에게 물어봐야지. 진이야, 대한민국 부동산은 우찌 되는겨?
안녕, 팔랑귀야? 요즘 대출금리는 오르고 집값은 떨어졌지? 아이고, 복상 늙었네.
아야, 속다 죽겠으니까 놀리지 말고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미안하지만 2023년 하반기까지는 가격 하락이 멈추지 않을 거야. 거래량 자체도 적을 거고.
뭐? 계속 이렇게 간다고? 아이고, 나 망했네.
팔랑귀, 더 들어봐. 희망은 있어. 2024년부터는 매매 절벽으로 인한 세수 부족, 건설 경기 악화 등으로 정부가 부동산 살리기에 나설 가능성도 있어. 그때를 신호로 봐야 해. 부동산 경기가 되살아나는 시점이 된다는 거지.
우와, 넌 구체적으로 예측하네. 역시 진이 짱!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야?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2022년 대한민국 부동산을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했지. 그 이유는 임대인 권리를 강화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전세계약 만기가 22년에 몰려 있었어. 그 사이 집값은 많이 올랐으니까 전세 가격도 상승할 거란 예측이 당연했거든. 그러면 세입자는 차라리 집을 사는 것을 고려하게 되고 시장은 매수인 우위로 집값은 상승할 것이라는 것이 근거였지.
그래. 나도 그래서 영끌해서 집 샀거든. 집값과 전세가의 갭 감소가 부동산 시장의 매수세를 만들고 가격을 상승시킬 거란 예측 맞잖아.
맞아, 팔랑귀. 아주 정확해.
아이, 근데 왜 이렇게 된 거야? 오르기는커녕 팔리지도 않잖아.
그 이유는 먼저 미국 금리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해야 돼. 아무도 예측 못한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 때문이야. 미국은 2015년에서 18년 사이에도 금리를 올린 적이 있어. 하지만 3년에 걸쳐 2, 3% 정도 수준이었지. 지금은 6개월 만에 3%를 인상했으니까 엄청난 속도지. 미국의 금리를 결정하는 FED 의장 파월은 앞으로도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어.
아니, 미친 거야? 왜 금리를 올려대? 돈 빌린 사람, 기업 다 힘들어지잖아.
공식적인 이유는 미국 물가 때문이야. 미국의 물가가 많이 올랐는데 그 이유는 두 가지야. 첫째로 코로나 사태 때 경기부양책으로 돈을 많이 풀어서지. 이걸 돈의 유동성이 시장에 넘친다고 해. 사람들이 돈이 흔해지면 소비를 하고 물가 상승을 자극하지. 두 번째 이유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야. 전쟁은 유가를 불안하게 하고 곡물 수급을 어렵게 해서 물가를 자극하고 있기 때문이야. 이런 이유가 미국 물가를 끌어올리자 인플레이션을 염려한 파월이 물가 안정을 위해 공격적인 금리 인상 정책을 펴는 거야.
응? 금리 올리면 물가가 잡혀?
다음에 금리 공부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고 간단히 설명할게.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이자가 높으면 투자가 위축되지. 또 금리 상승 시기엔 예금금리도 올라가니까 은행으로 돈이 몰리지. 결국 시장에 돈의 유동성이 줄게 돼 경기가 안정되거나 나빠지게 되지. 결국 사람들의 소비가 줄고 물가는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쉬워.
근데 미국 금리 올린다고 왜 우리나라 금리까지 따라 올리지? 따라쟁이야 뭐야?
Good! 좋은 질문이야. 그건 환율 문제를 이해해야 돼. IMF 사건은 국내 달러 보유액이 낮아지며 국가 신용이 떨어져서 생긴 사건이거든. 만약 미국 금리가 국내 금리보다 높아지면 국내에 투자한 해외 투자자들의 달러 자금이 안전국가인 미국으로 대거 이동하게 돼. 국내에 달러가 부족하면 제2의 IMF 사태가 올 수도 있다는 거지. 그것을 막기 위해 우리나라의 금리는 미국의 금리보다 높아야 해.
뭔가 불공평한데?
팔랑귀? 당장은 어쩔 수가 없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한국은행은 정부로부터는 독립되어 있지만 미국의 연준과는 독립되어 있지 않다고 말했어. 미국 금리 정책에 공조해야 하는 한국의 운명을 인정한 거야.
아, 오케이 바리 이해했어. 그럼 이제 난 어떻게 해야 돼? 손해보더라도 무조건 싸게 팔까?
좋아. 팔랑귀, 결론부터 말할게. 만약 매도자라면 2023년 하반기까지는 무조건 버틸 것. 매수자라면 2023년 적정 구입 시기라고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 공격적인 매수자는 내년 상반기, 보수적인 매수자는 내년 하반기에서 2024년 상반기가 타이밍이지.
아이, 미치겠네. 내년까지 대출금리가 계속 오를 텐데 어떻게 버티라고?
그래서 투자는 각자의 자금 사정을 봐서 해야 하는 거야. 각자 경제 사정에 따라 결정하는 것도 본인 몫이지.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3.5%까지 인상을 예고했으니까 자신의 대출금리 인상폭을 계산하고 유지비를 파악한 후 앞으로의 계획을 잘 세워야겠지.
아이고, 나 산수 약한데. 아, 이참에 산수 공부 좀 해야겠네. 내년 말이라고 그랬지? 그때까지 배달 음식 빠이빠이. 허리띠 꽉 졸라매서 졸라면 돼야지.
그래, 좋아. 힘내자고. 하지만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어. 물가 상승발 금리 인상의 끝은 분명히 올 거야. 사실 미국 금리 인상과 전쟁이 없었다면 집값 상승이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어. 투기가 문제지 그것을 대비한 매수자들은 옳았다는 거지. 그러니 힘내자고.
그래, 네 말이 맞아, 진이야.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은 법. 근데 지금이 산이야, 골이야? 아이고, 골 아파.